오늘은 새아이 드림렌즈 착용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드림렌즈 시력이 좀 안 좋아졌을 때 선택권이 있잖아요. 두 가지가. 아이가 이제 안경을 맞추거나 아니면 요즘엔 드림렌즈를 많이 하거나 한 가지 더 있긴 해요. 약간 약 같은 거 넣는 게 있는데 그거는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저는 사용을 안 하고요. 어, 드림렌즈 같은 경우는 렌즈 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하드렌즈 같은 거예요. 근데 밤에 이제 끼고 자서 어, 한 여섯 시간 정도 착용을 하고요. 아침에 빼줘요. 근데 드림렌즈가 처음에 이제 아이들이다 보니까 겁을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렌즈를 이렇게 착용하고 이렇게 넣어서 이 가운데 동자에 맞게 넣는 것이거든요. 처음에 저희 큰아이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작은 것이 좀 민감한 그런 오감이 좀 민감하다 보니까 어, 렌즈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었어요. 첫날도 굉장히 좀 아파했고 좀 무서워했고 그래서 이제 첫날은 뭐 십 분, 이십 분 하고 그 다음날 조금 조금씩 늘려서 적응을 했고 한 이, 삼 주 동안은 아이가 이제 이렇게 넣다가 아파서 막 눈물도 흘리고 좀 스트레스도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저도 막 땀이 나더라고요. 아이 아플까봐도 걱정되고 나도 막 무섭고 그래서 이제 그 기간이 있었고 그리고 렌즈가 사실은 잘 빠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누워서 잘 때는 안 빠지는데 이렇게 잘 이렇게 딱 접촉이 접촉이 안 됐을 때는 이제 좀 빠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막 그거 찾으러 다니느라고 처음에 되게 고생했었어요. 그러니까 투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잘못 밟으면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조금 저렴하게 해서 한쪽당 음, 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처음에 한 번 잃어버린 적이 있었고요. 그게 이제 그 세면대에서 씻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진짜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아이가 이렇게 눈을 잘못 비비다가 이불에 떨어지면 막 이불 털고 막 밤에 난리 나요. 막 침대 밑에 다 들어 올리고 막 창문 틈새 보고 막 이렇게 또 망가뜨릴까 봐 막 움직이지도 못해요. 그래서 막 옷도 막 이렇게 천천히 보면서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또 아이가 그거 하다가 또 이렇게 눈이 좀 이렇게 피로한 날 있잖아요. 뭐 결막염까지는 아니더라도 눈이 조금 아프거나 그런 날은 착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굉장히 눈에 안 좋거든요. 그렇게 그런 상황에서 착용을 했을 때 그럴 때는 이제 아이가 많이 눈이 나쁜 경우에는 좀 보조 안경이 하나 있으면 좋아요. 근데 저는 어, 안경이 이제 아이 거를 안 맞추다가 큰애가 이제 오 학년 때 저희가 몰타를 가게 되면서 거기서는 사실 또 맞출 수가 없잖아요. 렌즈 잃어버리면 찢어지거나.
그래서 이제 그때 하나를 저렴한 거를 맞췄고, 그냥 그거는 그냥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그냥 여지껏. <laughs> 그냥 이제 혹시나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갖고 있는 것이고요. 렌즈를 이제 두 쪽을 하면은 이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인데 저희는 이제 오십만 원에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렌즈를 하게 되면은 좋은 점이 이제 밤에 여섯 시간 정도 착용하고 나서 그냥 낮 시간 동안 저녁까지 되게 잘 보여요. 렌즈를 이제 뺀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운동하거나 또 뭐 아이들, 남자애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자애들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굉장히 편리하죠. 낮에. 밤에 이제 잘 때 익숙해지면은 아픔을 잘 안 느끼거든요. 그냥 아무런 느낌이 없을 정도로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저희는 둘째랑 셋째 같은 경우는 일 년이 조금 안 됐는데 사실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좀 이렇게 너무 일찍 착용하면 얼굴이 조금 성장기 때 조금 불편한 그런 게 있잖아요. 그리고 뭐 얼굴형이 좀 변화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드림렌즈를 해주고는 싶었는데 일단 비용도 비용이지만 제가 그거를 아침에 해주고 저녁에 끼워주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스스로 하니까 두 명을 제가 봐줘야 되잖아요. 근데 아이가 이제 조금 크면 할 수 있긴 한데 그럼 잃어버리기가 쉬워요, 사실. 근데 그게 비용이 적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좀 많이 해주거든요. 근데 둘째, 셋째는 눈이 많이 나쁜 편이 아니어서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만 착용을 해도 돼요. 근데 눈이 나쁜 친구는 아마 좀 더 자주 착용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 또 이제 그거 할 때, 음, 또 고려점이 안 찢어지기도 쉬워요. 그러니까 이 렌즈 통에다가 씻어서 넣잖아요. 먼저 이 보존액을, 저는 보존액이랑 세척이랑 같이 섞여 있는 걸 쓰거든요. 원래 따로따로도 있는데, 아, 저는 두 가지 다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해도 된다고 해서 물어보니까 이걸로 해도 된다고 해서 이걸로 그냥 씻는 거랑 이 보존액까지, 렌즈 담가 놓는 보존액이요. 이렇게 넣어서 렌즈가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게 해서 잘 넣어야 돼요. 가운데. 뚜껑을 닫잖아요. 근데 옆에 귀퉁이에 이렇게 렌즈가 있으면 이렇게 닫다가 찢어질 수도 있어요. 되게 약하거든요. 밟아도 절대 안 되고요. 너무 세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도 안 돼요. 그런 부분. 저희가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은 시력이 잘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개인차가 있지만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큰아이가 지금 한 육 년 정도 착용을 했는데 딱 한 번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밑으로 떨어진 거 있잖아요. 근데 그때도 이제 많이 떨어져서 바꾼 게 아니라 지금도 보이게 학교 칠판 보고 이런데 불편함은 없지만 그래도 한 단계, 어, 또 이렇게 바꿔주는 게 아이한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하셔서 바꾼 거 말고는 지금까지 시력이 유지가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 렌즈가 이제 교체 시기가 어, 큰아이 같은 경우는 아, 렌즈를 잘 관리하고 시력도 잘 안 떨어져서 지금은 이 년 넘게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잘 쓰면 사용할 수 있고, 뭐 중간에 이제 잘 안 맞거나 찢어지거나 시력 좀 이렇게 기스가 렌즈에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럼 혹시 눈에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좀 뭐 일 년에 한 번 정도 교체하게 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럼 근데 저는 이제 고등학교 되면 좀 고민이긴 해요. 계속 착용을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수면 시간도 그러니까 중간에 공부하다가 깜빡하고 이제 못하고 갈 때도 있고 어, 그럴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신경이 쓰이잖아요. 공부하는데 조금 계속 신경을 이제 밤에 하고 자야 되고 또 아침에 또 씻어야 되고 그것도 좀 번거로울 것 같고, 그래서 고등학교 많이 컸으니까 고등학교 그래도 이, 삼 학년 때는 안경을 착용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저희 이모부께서 이제 안과 의사 하시는데 자녀 둘이 그냥 고삼 때까지 <laughs> 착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력이 이제 거의 안 떨어졌고요. 잘 관리가 됐나 봐요. 그리고 나중에는 바로 그냥 라식 수술을 해서 음, 그냥 안경 한 번도 안 끼고 시력을 유지했고, 그리고 조금 일찍 착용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으로 유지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컸을 때는 눈 시력이 금방 나빠지지 않잖아요. 영 점 구, 일 점 영으로 유지한 상태로 그냥 이제 그 이후에는 렌즈를 안 끼는 거죠. 안경도 안 쓰고 라식 수술도 안 하고 그런 케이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눈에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렌즈가. 그러니까 이제 조금 시범으로 하루 정도 해볼 수 있는 그 연습용으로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음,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좀 만족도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하고 있고, 그러니까 둘째, 셋째도 번거롭지만 선택을 했고요. 근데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끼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약간 눈이 뻑뻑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건조증처럼 환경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렌즈의 영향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들어요. 그런 부분들은 있고, 어, 관리만 잘 된다면 저는 렌즈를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